자, 연습문제 509번에 보면 0 이상 4 이하에서 정의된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자, f1제곱 1, f2제곱 1, f3제곱 1 쭉쭉쭉 더해서 어디까지 더해라? f100제곱 1까지 더해라 라는 문제예요. 그리고 단 fn 플러스 1은 뭐랑 같다? f 도트 fn제곱과 같다 라고 알려줬어요. 자, 이거 설마 100번 하라는 건 아닐 테니까 아마도 규칙이 나오겠죠? 자, f1제곱은 f랑 같다고 문제에서 알려줬어요. 일단 f1을 먼저 찾아볼 건데, 지금 여기 알려준 fx라는 함수가 0,4랑 2,0을 선분으로 이었잖아. 그럼 식을 찾지 않아도 f1, x가 1일 때 y값은 얼마야? 2죠? 그래서 f1은 2예요. 그 다음에 f제곱 1은 여기 n자리에 1을 대입한 거니까 얘가 f 도트 f1인데 방금 f1은 몇이었어? 2였지. f1이 2니까 우리는 f2를 하면 되고요. f2는 이 y는 fx라는 함수가 2,0이라는 점을 지나니까 f2는 몇이 돼? 0이 돼요. 자, f세제곱 1은 이 주어진 식, 요 식의 n 자리에 2를 대입해야 f세제곱이 나오지. 그러면 여기도 2를 대입할 건데 f세제곱을 f 도트 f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방금 여기서 계산했지. 이게 몇이었어? 0이었어요. 그럼 우리가 찾고 싶은 건 f0이 되고 f0은 x가 0일 때 함수값이니까 몇이 돼? 4가 돼요. 그러면 그 다음 f 세제곱 했으니까 4제곱 할 거잖아. 4제곱은 n자리에 3을 쓰니까 f 도트 f 세제곱 1이고 방금 f 세제곱 여기서 했잖아. 4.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f4. f4는 이 함수 그래프가 4,2를 지나니까 2죠. 그럼 그 다음 건 이제 뭐 하면 될 것 같아? 계속 앞에 나온 거를 넣고 있잖아. 여기 0 넣고 4 넣었죠? 그럼 이제 다음 거는 뭐 넣으면 돼? F2 하면 되겠지. 근데 F2 방금 몇이었어? 0이었잖아. 아, 0 사이, 0 사이, 0 사이가 반복되죠. 그런데 지금 우리 항이 몇 개야? 100개예요. 지금 0 사이가 반복된다. 이렇게 3개씩 반복이라고 치면 얘 하나를 빼잖아. 그럼 전체가 99거든? 99를 3개씩 묶으면 몇 묶음? 33묶음. 그래서 답이 2 더하기 0 더하기 4 더하기 2가 33개 있다 라고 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계산할 수 있죠?